고삼투성과 저삼투성의 불균형. 먼저 체액 삼투질 농도 불균형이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고 세포 내외 수분 이동의 원리와 임상적 중요성과 간호 원리까지 알아볼 거예요. 먼저 삼투성 불균형에 대해 이해해야겠죠? 이 삼투성 불균형은 세포 내외에서 수분 이동의 패턴이 변화하면서 일어나는데 이 불균형은 고삼투성과 저삼투성으로 나뉘어요. 이제 고삼투성 불균형의 병태생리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로 나트륨의 농도가 증가하고 삼투압 농도 구배가 형성되면서 세포 외액으로 탈수가 진행이 됩니다. 이로 인해서 뇌세포가 민감 반응을 일으키면서 정신상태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번엔 고삼투성 불균형의 원리인데요. 이는 수분 섭취 감소, 수분 배설 증가, 용질 과다, 당뇨병 합병증 등등으로 인해서 일어나는데 그 아래에 금식, 설사, 고장액 주입 등등이 가장 대표적인 예시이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고삼투성 불균형의 증상은 뭐가 있을까요? 신체적 증상과 신경학적인 증상이 있는데 신체적으로는 극심한 갈증과 체중이 감소하고 심하면 안구가 함몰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됩니다. 신경학적 증상으로는 불안과 안절부절함을 느끼고 경련까지 일어나는 증상이 있습니다. 전문가의 의견에 따르면 요비중 상승이 있는데 평균 성인 남성의 요비중 수치가 1.003에서 1.030인데 고삼투성 불균형으로 인해 그 이상까지도 올라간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제 고삼투성 불균형의 간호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섭취량과 배설량을 모니터링하고 체중 활력징후 측정과 그 결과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구강간호를 제공하며 안전조치도 매우 철저하게 지킵니다. 이번엔 저삼투성 불균형의 병태생리인데요. 먼저 나트륨의 농도가 감소하면서 저삼투질 상태가 되고 세포가 세포 외액에서 수분을 계속 받고 변화하면서 세포 부종이 일어나는데 이로 인해서 급격하게 변할 경우 뇌부종이 일어납니다. 저삼투성 불균형의 원리와 증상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원인은 수분 과다와 나트륨 부족으로 인해 일어나고 소화기는 구토와 식욕부진이 일어납니다. 신체적으로 체중 증가와 말초부종과 같이 변화가 일어나고 심혈관계에도 영향을 끼치는데 강한 맥박과 호흡곤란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저삼투성 불균형의 치료와 간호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수분을 제한하고 정상 혈량증 환자는 이뇨제를, 심각한 신경학적 증상을 가진 환자는 고장성 소듐을 투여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모니터링으로 신체학적 상태를 지속적으로 확인합니다. 이제 이것들을 임상 적용해 볼 건데요. 먼저 조기 발견과 예방을 하고 환자의 위험군을 식별하며 정확한 사정을 듣고 그거에 맞는 적절한 간호중재와 다학제적 접근으로 임상 적용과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10417 학번 임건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